여기서는 증시 각도기.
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전문투자 증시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네.
네, 시장
시장이 계속 올라서 그런가 조금 부담을 느끼는 듯도 합니다. 네.
근데 오늘 또 좀 세다는 느낌은 좀 들었어요. 장 중에 오전에 좀 많이 꺾이는 듯 싶더니
네. 막판으로 갈수록, 네.
예, 오후로 가니까 또 다 되돌렸습니다. 예,
특별히 이제 반도체가 오늘은 어제 하루 쉬고 상당히 좋았죠? 네.
네, 뭐 오랜만에 1% 이상 하락이 좀 나오려나 싶었는데 코스닥은 플러스 0.7%까지 반등을 시켰고요.
음, 네.
코스피는 0.4% 하락해서 오늘도 좀 따라 하락을 했습니다.
네.
네, 오늘 개인 투자자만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순매수를 했고요.
음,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650억 정도 소폭 팔았네요.
네.
코스닥은 170억 정도 순매수했고 오늘은 별개 외국인이 큰 움직임을 좀 드러내진 않았습니다.
네. 음,
업종별로는 운수창고에서 현대글로비스가 4.5% 정도 상승을 했고요.
네.
좀 뒤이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현대차, 기아가 좀 좋은 실적 낸 다음에 그때는 좀 잘 움직이지 못했는데 좀 뒤이어서 좀 나오는 것 같고요.
음. 사실 상당한 발군이에요. 지금 원화가 단기적으로 한 5% 가까이 올랐다는 걸 감안해 보면, 네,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보험 섹터도 오늘 소폭 올랐습니다. 한 1% 내외로 좀 미래에셋생명, 삼성화재 정도 상승을 했고, 뭐 기계 섹터 여기도 좀 상승을 했는데 한미반도체가 여기에 껴있네요. 한 10% 정도 오늘 한미반도체가 급등을 했습니다.
네. 아, 반도체 주식 중에 대장이었네요, 오늘.
네, 뭐 AI 관련주 대장으로 지금 취급을 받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좋긴 했는데, 네, 아무래도 후공정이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 최근에 그래도 덕분에 반도체 관련 기판 업체들도 상승폭이 상당히 크게 나타났습니다. 오늘 뭐 관련해서 주식들도 이렇게 한미반도체 육박하는 수준 내외에 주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뭐 기판주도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많이 급등을 했고요.
네. 음흠.
뭐 운수장비 섹터에서도 조선주가 오늘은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네.
삼성중공업 3%, 뭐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1%대 상승을 했고, 기계 섹터에서는 기자재들 좀 상승을 했네요.
음.
제일 많이 떨어졌던 건 비금속 광물 섹터에서 뭐 유니온 머티리얼, 아세아시멘트, 한일현대시멘트 이것도 뭐 별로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
네.
건설주도 한 1, 2%대 정도 하락을 했고요.
네.
오늘 크게 막 급등한 섹터도 없고 뭐 급락한 섹터도 없고 고만고만했던 것 같습니다.
예. 음흠. 음.
네, 그리고 FOMC가 끝났죠. 금리 동결 결정이 오랜만에 좀 나왔습니다.
네.
점도표상으로는 올해 50bp 추가 인상을 가리키고 있는데 뭐 시장에서는 여전히 믿지 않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음. 시간이 지날수록 안 믿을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다음 CPI 결정 나고 나면 거기다 확실히 안 믿을 거고.
네.
네.
예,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또 5% 올랐더라고요.
네.
AMD는 2%대 상승했고 인텔도 5% 올랐습니다.
음. 아, 인텔 동네 못난이 형.
네. <laughs>
지금 20% 올랐어?
어디 가요? 인텔이요?
응, 몰랐죠? 29달러에서 36달러면 20% 아니야?
그래도 기왕에 반도체인데 올랐어야죠.
응.
이 정도.
그러니까 20%는 올랐어. 지금 깜놀 급등이야. 네.
네.
음.
그래서 오늘 뭐 한국 시장도 괜찮았는데 뭐 삼성 하이닉스 오늘도 오르려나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반납했습니다.
음. 대형주들은 네, 부진했습니다만 중소형 소부장이 강했습니다, 오늘. 네.
예, 오늘은 소부장의 날이었는데 특히 기판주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올해 신고가 간 종목 중에 심텍, LG이노텍, 코리아써키트, 대덕전자 여기가 다 올해 지금 고가 수준인데요.
음. 네.
AI 반도체나 이제 HBM 수요 확대로 FCBGA 필요성이 좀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만 안 간다.
그리고 삼성전기가 오늘은 못 갔네요.
규모가 제일 큰데 FCBG로 투자는 제일 많이 했는데 삼성전기가. 네.
네, 오늘 심텍 같은 경우에는 가동률이 좀 올라왔다는 소식이 리포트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1분기에는 가동률이 50%도 안 됐다고 합니다.
거의 주문이 없다 그랬어.
실적도 망가졌었죠.
<laughs> 주문이 없다 그랬어.
네.
<laughs> 네. 알아보니까 이거 위에서 어떻게 하나 할 정도였습니다. 예.
근데 2분기에는 60%대까지 회복을 했다고 합니다. 40%대에서 60% 간 거면 많이 회복했죠.
네.
매출 비중도 85%가 지금 메모리 쪽에 집중이 돼 있어서 이 반도체 업황 반등 구간이면 굉장히 회복도 좀 빠를 것으로 좀 보이고요.
회사는 아주 기록적으로 성장을 했었죠. 20년, 21년을 기점으로 해서. 예.
네, 다시 그런 실적 폭증세를 좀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회사 분석을 하면서 20년에 얼마나 속이 아팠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20년에 주가가 진짜 개똥돼요. 주가 얼마더라? 5,000원인가? 하여튼 완전히 떨어질 수 없을 정도 떨어졌거든요. 근데 FCBGA 이걸 해야 되잖아. 그래서 그 가격에 유상증자를 했어.
그때요.
예, 유상증자를 했으니까 얼마나 피울음 나겠어. 그러니까 정말 싼 값에 헐값에 자본을 파는 거예요. 근데 이걸 설비 증설을 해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실적이 그 당시 어느 정도, 그 당시에 매출이 시총, 어마무시하게 나왔어요. 하여튼 진짜 어마무시하게 나오면서 <laughs> 실적이. 근데 또 설비 증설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그때는 이제 그 하이브리드로 자금 조달을 했어요. 예를 들어 전환사채 뭐 이런 거. 근데 이번에 21년도에 돈을 엄청 벌었잖아요. 근데 그걸로 다 갚아버렸어. 그 과정을 읽으면서 회사가 통화는 아닌데, 그 이제 그 주석 사항들을 쭉 이렇게 읽어보면서 이 회사가 그 20년에 유상증자를 하면서 속이 얼마나 쓰렸을까 하는 이런 느낌?
그렇겠네요.
예, 그런 느낌 많이 받았었어요.
네.
재미난 회사입니다. 네.
그리고 LG 이노텍 같은 경우에도 FCBGA를 24년 상반기에 본격적으로 생산을 할 예정인데 이것도 점진적으로 좀 속도가 진행이 좀 빠른가 봐요.
그렇죠. 결국은 LG이노텍과 삼성전기가 제일 큰 사업자가 될 겁니다. 이쪽 관련해서는.
네, 특히나 전장 쪽에 대한 기대감도 좀 높고요.
한국에선. 예.
코리아 서키트 같은 경우에도 FCBGA 한창 증설을 하고 있어서 고정비 부담이 좀 지속되고 있습니다.
네.
2분기에도 좀 관련된 비용이 많이 들어서 실적은 그렇게 안 좋은데 4월 이후부터는 좀 실적이 개선세가 좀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네.
3분기부터는 영업 흑자 전환할 걸로 보이고요. 대덕전자도 오늘 좀 많이 올랐는데 FCBGA capa가 23년도 4,500억에서 25년도만 해도 7,000억까지 확대가 될 전망입니다. 기존에는 좀 전장에 주력했다면 이제는 CPU와 서버까지 대응을 한다고 하니까 기대감이 좀 오늘 많이 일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심텍이 11%나 상승을 했고요. 대덕전자도 거의 9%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네.
코리아 서키트도 5%, 다른 반도체 일반 소부장들도 오늘은 좀 많이 올랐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어제 하루 쉬더니만. 네. 하여튼 요즘에 반도체는 떨어지는 날은 또 꽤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때 사면 괜찮아. 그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고션발 악재가 어저께 저도 교육 듣고 있던 중에 왜 이렇게 낙폭이 심하지 해서 봤더니 여러 가지 이슈가 좀 치고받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많은 이슈들이 좀 치고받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중국계 지분이 좀 있는 이 고션이 미시건주의 2차전지 공장 설립 승인을 받았다, 이런 소식 때문에 어제 좀 떨어졌다가 일부는 이제 잘못 알려진 기사 내용이다 이런 반박도 좀 나오면서 장 후반에 시간으로 조금 상승했다가 오늘 좀 아니나 다를까 좀 급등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근데 또 여기저기서
어제 빠진 것만큼은 회복을 못했어요. 조금 애석하게.
네, 에코프로만 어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L&F 다 10% 정도 빠졌는데 에코프로만 6%대 오늘 반등을 했고 에코프로 BM은 2% 반등, L&F는 오늘 보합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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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다른 것들도 보면 대체적으로 반등을 좀 못했거든요. 에코프로만 좀 많이 반등을 했었고, 네, 그래서 좀 아쉬운데 유진증권에서 오늘 또 새롭게 코멘트를 한 게 오늘 이제 반박을 많이 받다 보니까 또 재반박을 또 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유진이 좀 세게 얘기하더라고.
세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중요한 건 바이든 정부가 이 고션의 투자권을 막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북미 배터리 시장을 K배터리가 선점한 거는 팩트지만 IRA 규정 완화로 그 강도에 빈틈이 생기고 있다.
요즘에.
네, 확실히 악재는 맞다 이런 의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IRA로 한국이 수혜를 받는데 그 IRA에 쟤네들한테 열어주기 시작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 근데 반대 측에서는 이게 새롭게 나온 이슈도 아니고 이미 3월 달에 나왔던 이슈인데, 네, 너무 이렇게 갑자기 10%나 빼는 거는 좀 과한 반영인 것 같다라는, 네, 논리인데, 양쪽이 지금 치고받고 하면서 계속 이제 주가는 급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새롭게 나온 이슈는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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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쪼록 뭐 다치지 않으시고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광고 시장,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참 아쉬운 분야거든요.
네.
이 광고 시장 때문에 타격을 받고 있는 업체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일단 한국의 광고 시장이 좀 지나치게 좀 축소가 돼 있다라는 의견을 오늘 대신증권에서 냈는데요. 제일기획 관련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미국이랑 이제 유럽 시장에서 영업하는 글로벌 광고 에이전시들 보면 주가가 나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올해 들어서 WPP는 12% 상승, 옴니콤은 17% 상승, 퍼블리시스는 24% 상승. 시장보다는 조금 못할 수는 있는데 나쁘지 않잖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 제일기획은 막 14%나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올해 한 17%대 정도 올랐던 것 같아요. 코스닥은 더 올랐고. 근데 마이너스 14% 아웃퍼폼, 이 정도 성과면 굉장히 좀 많이 부진을 했죠.
네.
이노션도 마이너스 3%이고요. 왜 그러냐. 이 제일기획의 지상파 TV 광고를 보면은 전년 대비 40%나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났는데, 이게 왜 이렇게 크지 싶긴 합니다.
네.
코로나 초기 때 2020년 1분기에 18% 감소했고요.
네.
2분기에 28% 감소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40% 감소하는 건 훨씬 더 큰 거죠, 규모가.
네.
심지어 금융위기 때 08년도 4분기에서 09년도 2분기까지가 마이너스 28%에서 마이너스 31% 그 사이였다고 합니다. 근데 금융위기보다도 코로나보다도 이번에 성적이 더 안 좋아서 좀 이거는 좀 지나친 것 같다라는 의견을 낸 것 같습니다.
음. 네.
보통 광고 같은 경우에는 GDP와 좀 연동해서 많이 움직인다고 합니다.
음.
GDP 전망이 낮으면 광고주들이 예산을 축소하는 건 맞지만 이 올해 한국 경제 상황이 금융위기 때보다 광고 시장이 꺾일 정도는 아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GDP 한국 성장률 보면은 한국은행 추정으로는 1.4%, 미국이 1.1%, 유럽이 0.7%, 한국이 그나마 좀 높습니다.
음.
조금이나마. 근데 미국, 유럽 지역에서 플레이하는 광고업체들보다 주가 퍼포먼스가 이렇게나 거꾸로 가는 거는 조금 과한 게 아닌가 이런 의견을 좀 덧붙였습니다.
네.
네, 그리고 광고 시장 축소 때문에 방송 채널이 이 드라마 편성을 줄일 수밖에 없겠죠. 수입이 주니까 이 드라마 편성 하나 하는데도 비용이 좀 많이 들잖아요.
네. 음.
콘텐츠 제작사들도 뭐 요즘은 몇백억 단위로 투자를 하고 하니까, 그래서 이 방송 편성 수가 줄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지 않을까라고 기대했던 작품들도 실제 방영을 했는데 성과가 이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음.
네, 오늘 방송사를 낀 콘텐츠 업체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제일기획 저리 가란데요. CJ ENM 같은 경우에는 올해 30% 떨어졌고요. 콘텐트리 중앙도 한 30% 떨어졌고, SBS는 한 5% 떨어졌는데, SBS는 이 중간에 온라인이 주주행동 기대감을 좀 불러일으켜서 한번 쭉 급등했다가 그 위에서 떨어지는 바람에 좀 낙폭이 커 보이긴 하는데 연초 대비해서는 5%밖에 안 되긴 하네요.
음. 네.
네, 근데 광고 시장이 만약에 3분기부터 좀 돌아선다면 이 대신증권의 의견처럼 그러면 이 같이 껴있는 콘텐츠 업체들 좀 편성이 좀 늘어나면서 실적도 좀 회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네. 그냥 뭐 어떤 OTT의 그림자 속에 있다는 느낌 들 정도예요. 옛날에 완전한 메이저였는데 말이죠. 참, 세상이 이렇게 빠르게 바뀌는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대목인데, 어쨌든 그 OTT에서 만드는 좀 이렇게 시리즈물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중심에 나오면서 좀 뭐라 그럴까, 선택지가 더 생겨서 더 그림자가 진 것 같다, 이런 느낌도 많이 듭니다. 이런.
어떤 선택지요?
그러니까 그쪽에 투자할 수도 있는데 뭐 굳이 여기 투자해야 돼? 뭐 이런 느낌? 네. 그래서 기존의 방송사 자체, 그러니까 거대 방송사, 한국의 거대 방송사, 거기와 연관된 value chain이 다 어떤 시장의 관심에서 완전히 사라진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 많이 들어요. 네.
네, 좀 히트 컨텐츠가 일단 좀 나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편성도 늘어야 되고, 이제 앞으로 좀 기대감 있는 것도 있거든요.
네.
왜냐면 뉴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도 오늘도 콘텐츠주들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근데 오늘 혼자서 한 7%대 상승하더라고요.
네.
하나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6월 달에 흥행 모멘텀이 좀 집중돼 있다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6월 21일에 김선호 주연의 귀공자가 개봉을 하고요.
네.
7월 26일에 김혜수 조인성 주연의 밀수가 개봉을 하고, 하반기에는 송승헌 주연의 히든페이스 개봉하고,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3분기에 강풀 작가 웹툰 원작인 조인성 한효주 주연의 무빙, 이것도 20부작으로 편성 예정인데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입니다.
네. 네. 음.
네, 기대감이 드는데 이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말고 좀 IP를 직접 콘텐츠주들이 갖고 있는 그런 작품들이 좀 많아졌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은 좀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참 빅테크하고 <laughs> 요즘 이거 OTT를 보면서 자금력 차이가 이렇게 크구나 하는 걸 좀 많이 느껴요. 와, 진짜 우리가 그래서 <laughs> 요즘 제가 하는 얘기 안에서 복작복작 싸우지 말자. 우리의 그 경쟁 상대는 바깥에 있는데 어마무시한 세력들이 힘을 합쳐도 게임도 안 된다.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네, 그래서 참 아쉬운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내부자 주식거래 사전 공시제도 법안이 국회 상임위를 통과했다라고 합니다.
네.
이용호 의원이 대표 발의했죠.
네.
참 이분이 발의했던 게 요즘에 이제 여야 관계없이 조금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분위기로 가는 것 같긴 합니다.
이분이 사실은 주식시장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상법 관련도 이분이 발의한 거잖아요.
네.
이분이 증권계에서 배출된 분입니다. 이분하고 또 누구죠? 옛날에 대우증권 사장 하시던 분 있잖아요. 그분.
모르겠네요.
네, 수축사회 지으신 분. 애널리스트, 리스트 센터장 하시던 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분 있어요.
네.
그분이 사실 증권계 대표 선수로 국회의원 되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용호 의원 굉장히 이런 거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엊그저께 어제 있었던 그 방직 주식들 난리 난 거.
네, 한 5종목들 이제 거래 정지됐죠.
예. 그거 지금 정확한 내용 모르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회사 사장 5명이서 짜고, 야, 얘들 얘 저 SG 애들하고 똑같아. 라더견하고 똑같아. 여기서 우리 팔아야 돼. 조금만 팔면 이거 게임 끝이야. 우리 수익도 없고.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예? 대주주한테 속수무책이거든. 근데 지금 이게 통과돼서 대주주가 예를 들어 사전에 공시해서 우리 팔 거야 라고 하면 대응을 했겠죠. 어떤 식으로든지.
그렇죠.
네.
요 법안이 이제 실현이 되면은 이제 김익래 회장 같은 경우에 이제 대량 매도가 나오면서 SG 사태가 출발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사태는 이제 안 일어날 것이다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평소에 잘하던 사람이 주식이 고가에서 팔았습니다. 뭐 이러면은 좀 넘어갈 수도 있어. 평소에 주식 관리 1도 안 하던 사람들이 말이야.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주가 조작 세력이 내가 억울하다라는 인터뷰를 하는 그런 세상을 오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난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어, 진짜. 너무, 아니, 어떻게 주가 조작 세력이 억울하다고 인터뷰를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야, 신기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는 대주주한테 피해자다라는 얘기를 한 거죠. 네.
네, 정확한 기준은 10% 이상 지분을 보유한 보유자 또는 임원이 1% 이상 지분을 매도할 경우에는 사전 공시를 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이거 합리적이네요.
그렇죠.
합리적인 이거 이렇게 이런 거 쉽게 매도하기도 어렵거니와 이 정도 규모는 사전 공시에도 큰 문제는 없는 거네. 예를 들어서 100주, 1000주 하는데 사전 공시하라 그러면 좀 짜증 나지.
그렇죠.
예, 그건 그렇지만요. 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내일은 금요일인데 어저께 저를 대신해서 쪼치기님이 좀 고생을 해주셨기 때문에 내일은 제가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